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들의 성과를 극대화시켜줄 마케팅에 대한 개념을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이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서 다시 돌아오실 수 없을 거예요. 그만큼 생각의 전환이 이루어질 것이고, 이제부터는 무언가를 판매할 때 제가 말씀드린 이런 기본 요소들을 항상 생각하시는 분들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 영상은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실 이 이야기는 어제 아침 조회 때 했던 것인데 꼭 제 구독자분들께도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거듭 영상을 켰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예전에 마케팅이라는 것이 기업과 개인 혹은 기업과 기업에서 이루어지는 어떤 큰 틀의 활동인 줄 알았어요. 그래서 저와는 관련이 없는 이야기인 줄 알았죠. 근데 영업을 시작하고 더 나아가서 영업을 사업 개념으로 운영을 하다 보니까 이 마케팅이라는 것에 관심을 안 가질 수가 없었고, 더군다나 요즘에는 단방향으로 뿌려지는 마케팅 채널보다는 개개인으로 이루어지고 입소문 또는 에스엔에스 채널을 통해서 퍼지는 마케팅들이 주로 이루기 때문에, 그리고 어떤 곳이든 사용자 품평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통해 서로 공유하는 게 발달되어 있다 보니까 마케팅이란 누구나 다 상품을 어떤 것이든 판매하는 사람이라면 알고 넘어가야 하는 기본 개념이 됐습니다. 마케팅을 아냐 모르냐에 따라서 상품 판매율이 정말 극대화로 차이가 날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보험을 파시든 나를 파시든 그 어떤 것을 앞으로 파시더라도 마케팅에 대한 개념을 어느 정도 숙지하시고 넘어가시는 게 정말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럼 왜 마케팅인가에 대한 질문을 던져봐야 되는데요. 그런 겁니다. 영업사원이 마케팅을 잘할까요, 여러분? 보통 사람보단 잘할 수 있겠지만 잘하지 못할 겁니다. 왜냐하면 마케팅은 어느 정도 이론과 개념이 견지가 돼야 돼요. 그런 제반지식도 갖춰줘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그 원리를 알아야 돼요. 그래야지 마케팅을 잘할 수 있지, 단순히 영업을 잘하는 사람이 마케팅을 잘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반대로 한번 질문을 던져볼게요. 마케터는 영업을 잘할까요? 제 생각에 마케터는 영업을 잘할 겁니다. 왜냐하면 마케팅과 영업이 어느 정도 결이 비슷해요. 상품을 판매하는 것도 같고, 고객의 문제점을 해결해 준다는 것도 같고, 결국에 고객의 문제를 인지하고 내가 팔려고 하는 시장이 적절한 것인지를 파악해야 되는 것도 동일합니다. 그런데 마케터는 어느 정도 기본 개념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를 견지한 상태로 고객을 응대하니까 마케팅이 쉬운데, 우리들은 마케팅에 대한 개념을 공부하지 않고 그냥 넘어간다면 마케팅을 잘 못하는 영업사원이 될 거예요. 근데 이왕이면 상품을 판매할 때 조금 더 잘 팔고 효율적으로 많이 파는 사람이 좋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마케팅을 공부해야 됩니다. 어쩌면 필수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중요한 요소들을 앞으로 말씀을 드릴 건데, 상품은 여러분 언제 팔릴까요? 도대체 어떻게 해야 팔릴까요? 여러분, 상품은 그 사람이 필요하거나 혹은 결핍을 느꼈을 때 팔립니다. 그러니까 니즈와 결핍이에요. 예를 들어서 내가 어떠한 차를 먹고 싶다. 그럼 그게 니즈겠죠? 그럼 그 차를 먹고 싶은 사람이 차를 구매하게 돼서 마시게 됩니다. 반면에 내가 녹차를 먹고 있는데 녹차를 먹을 때마다 목이 건조해져요. 그럼 그 사람은 목이 건조하지 않고 촉촉한 차를 찾게 될 겁니다. 그게 결핍이에요. 그래서 사람들은 어떤 상품이 필요하다든지 아니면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상품에 불만을 느껴서 구매를 하게 됩니다. 이 두 가지 중에 하나예요. 근데 이것을 조금 더 쉽게 설명을 한번 드려볼게요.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린 니즈는 희망이고요. 제가 말씀드린 결핍은 공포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이야기해서 사람들은 희망과 공포에 구매를 하게 되어 있어요. 이 지금 이 그림에서 보시면 에이 텐이라는 신경이 보이시죠? 이 부분이 자극되면 사람은 희망감을 느끼게 되기 때문에 상품을 구매하게 돼요. 그러니까 상품을 구매할 때 사람들의 희망을 자극하면 그 상품이 뇌 속으로 깊, 깊이 침투할 수 있다는 말과 같죠. 그래서 그래서 성형외과나 어떤 일련의 마케팅 채널에서 드라마 같은 일을 만들 수 있다. 당신도 예뻐질 수 있다. 당신도 성공할 수 있다. 뭐 이런 마케팅을 뿌려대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그 희망을 자극해서 사람들의 뇌 깊숙이 침투해서 상품을 구매하게 하려는 고도의 마케팅 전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보시면 공포를 인지하는 부위 편도라고 보이시나요? 똑같이 동일하게 공포라는 부분을 자극하더라도 뇌의 어떤 부분이 강렬하게 반짝거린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거 보셨을 수 있어요. 당신 지금 도전하지 않으면 뭐 실패할 것이다. 지금 구매하지 않으면 다 품절돼요. 기회는 지금밖에 없습니다. 그럼 사람들의 공포를 관장하는 편도가 반짝거리면서 우리를 조급하게 만들고 그 상품을 구매하게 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상품을 판매할 때 결국에는 제일 생각해야 될 부분이 고객의 니즈를 건드리든 아니면 고객의 결핍을 건드리든 또는 고객의 희망을 주든 고객에게 공포를 주든 이런 거를 꼭 제공해야 된다는 거죠. 그냥 가가지고 상품만을 내밀면 고객은 큰 필요성을 못 느낄 수 있다는 이야기를 여러분들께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현명한 마케터라면 그리고 현명한 영업사원이라면 이런 니즈와 결핍, 희망과 공포를 자유자재로 적재적소에 분배해서 고객들에게 이야기를 들려주는 것이 마케팅 효과를 그리고 상품 판매율을 올릴 수 있는 방법이겠죠. 그러면은 우리는 이쯤에서 고객의 관점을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과연 고객들을 가로막는 장애물이 무엇인가? 그리고 고객이 필요로 하는 게 무엇인가? 그리고 우리가 충족시켜 줄 수 있는 것은 무엇인가? 어떻게 보면 이 세 가지의 질문이 마케팅의 본질이 될 수 있는데요. 여러분들께서 상품을 판매할 때 전적으로 고객의 시점이 돼야 돼요. 그러니까 마케팅 이퀄 고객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고객이 느끼고 있는 장애물을 내가 해소시켜 줘야 되고, 그리고 그런 해소시켜 주는 과정에 있어서 고객의 니즈와 결부시켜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장애물을 없애주면서 고객의 니즈를 충족시켜 줘야 돼요. 그럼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뭐 희망과 공포, 그리고 니즈와 결핍들, 이런 것들이 다 어떻게 보면 반대 성향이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보면은 장애물과 니즈가 반대 성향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고객이 가로막고 있는 장애물을 없애주고 고객의 니즈를 우리가 충족시켜주고 문제 해결을 해주는 거. 그러니까 결국 반대 방향의 어떤 성향을 우리가 잘 이끌어내고 고객에게 제공해야지 고객이 새로운 선택을 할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고객이 상품에 대한 가격이 너무 비싸다고 생각해요. 그러면 그 금액이 고객이 느끼는 장애물일 거예요. 그럼 우리는 그런 고객들의 장애물들을 내가 더 저렴한 상품을 제시하고 거기다가 스토리를 담아서 문제 해결을 해주면 고객들은 그것을 구매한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이런 세 가지에 대한 부분을 여러분들께서 여러분들의 업에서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지 항상 고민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것부터 시작입니다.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그림이 어떤 건지 아시나요? 그래놀라예요, 여러분. 그래놀라인데 이게 과연 건강할까요? 여기 보시면은 그림에 보면 견과류들이 들어있기 때문에 건강해 보이지만 사실 여기 들어있는 대부분의 요소들은 설탕 덩어리예요. 근데 이게 마케팅 시장에서 크게 성공했다는 거죠. 이 그래놀라라는 시리얼이. 근데 이 그래놀라랑 경쟁하고 있던 것은 유기농 채소였어요, 여러분. 유기농 채소인데 이것이 그래놀라랑 경쟁을 해서 패배한 겁니다. 사실 그 당시에 미국에서는 유기농 채소가 뜨고 있었어요. 그래서 건강하게 먹고 신선하게 먹고 간편하게 먹자 뭐 이런 걸로 슬로건을 잡아서 유기농 채소가 대박이 났는데 그런 시장을 파고 들어간 게 바로 이 그래놀라입니다. 그러면은 유기농 채소의 불편함을 한번 살펴볼까요? 보시면은 유기농 채소는 과연 고객이 떠올릴 수 있어요. 이게 과연 유기농일까? 이게 정말 몸에 좋을까? 이런 부분. 그리고 손질하고 닦아야 되고 이런 것도 귀찮고, 그리고 보관하는 게 어렵다는 거죠. 싱싱한 상태를 유지하는 게 어렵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그래놀라를 마케팅한 그룹들은 일단 바로 먹을 수 있고 간편하게 보관할 수 있고, 그리고 이 각종 견과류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몸에 좋다라는 슬로건을 잡아서 마케팅 채널에 뿌리고 고객이 느끼고 있는 그런 불편함들을 해소시켜주고 편리함으로 연결시켜서 상품을 판매하게 된 거죠. 이해가 되시나요? 그러니까 유기농 채소가 보관하기 어렵고, 예, 싱싱하게 먹기 어렵고, 그리고 진짜 유기농일까에 대한 의구심들을 일련화되어 있는 어떠한 곡물이 들어간 시리얼로서 대체하게 되면서 이 상품이 성공하게 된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상품을 판매할 때 아까 말씀드렸던 세 가지를 늘 견제하셔야 됩니다. 그런 부분을 생각하시게 되면 그때부터 상품을 판매하기가 굉장히 수월해지실 거예요. 다음 이야기를 한번 볼게요. 여러분들 스타벅스 좋아하시나요? 저는 제가 영상에서 늘 말씀드렸던 것처럼 스타벅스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근데 그 스타벅스의 커피가 가장 맛있어서도 아니고 뭐 가격이 저렴해서도 아니에요. 제가 커알못이긴 해도 어찌됐든 커피의 맛을 어느 정도는 안다고 생각을 하는데 스타벅스가 뭐 딱히 크게 맛있진 않아요. 일부 몇 가지 메뉴 빼고는.
근데 왜 저는 스타벅스에 자꾸 가서 구매를 할까요? 왜냐하면 스타벅스는 고객의 경험을 충족시켜준다는 부분이 이 브랜드 이미지에 구축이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스타벅스 일곱 시에 보통 오픈을 하거든요. 근데 일곱 시에 오픈하는 카페가 스타벅스 말고 거의 없을 거예요. 그럼 스타벅스는 출근하는 시간대에 들릴 수 있는 직장인으로서 내가 스타벅스 커피를 테이크아웃해서 뭔가 움직이는 나의 커리어 우먼 혹은 일상에 찌들어 있는 게 아니라 좀 일에 열심히 정진하고 있는 나를 경험하게 만들어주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비즈니스 통해서 주말에 한번 미팅을 한다고 떠올려 볼게요. 세 명이서 만나서 미팅을 하는데 그날 좀 어느 정도 비즈니스 캐주얼로 갖춰서 입고 어, 파트너들을 만나는 거죠. 근데 그런 거를 스타벅스에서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 복장과 그 느낌, 어우러져 있는 그 경험이 너무 긍정적이지 않나요? 뭔가 내가 성공한 사람이 된 것 같고, 그리고 이곳에 소속되어 있는 사람 같고 그런 느낌이 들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들께서 그렇게 차려입지도 않고 그냥 편하게 입고 동네에 있는 이디야 카페에 가서 그런 비즈니스 파트너를 만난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런 경험이 과연 나에게 성공할 수 있는 사람이라는 느낌을 강렬하게 전달해 주나요? 그런 느낌은 전혀 안 든다는 거죠. 그래서 스타벅스는 그런 경험을 파는 겁니다. 그런 경험을 느끼게끔 해주기 때문에 고객들이 스타벅스에 열광하고 정말 강렬한 팬층을 보유하고 있는 것과 같아요. 저도 마찬가지고요. 그 다음, 여러분들 이케아 혹시 방문해 보신 적 있으신지요? 어, 책에서 이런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이케아를 따라가는 업체들은 많을 것이다. 하지만 이케아에서 경험하는 그 느낌을 판매하는 곳은 그 아무것도 생겨날 수 없을 것이다. 이 말인 즉슨 이케아를 아마 가보신 분들은 공감하실 수 있는 이야기인데, 이곳에서 느끼는 그 경험 자체가 이 이케아 브랜드의 이미지라는 거죠. 이케아라는 곳의 경험. 그래서 이야기 중심이 꼭 돼야 된다는 겁니다. 상품을 판매할 때 그냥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공포, 뭐 희망, 결핍, 니즈도 중요하지만 그것과 똑같이 더 첨부돼서 고객들에게 뿌려줘야 되는 것이 그 브랜드 이미지 또는 브랜드의 경험 또는 브랜드의 스토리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상품을 판매하실 때 고객들의 그런 어려움들을 자극을 해주고 문제 해결을 해주지만 그 사이사이에 여러분들의 스토리가 들어가야 돼요. 여러분들의 상품에는 어떤 스토리가 있나요? 그리고 여러분들의 상품을 구매하면 고객은 어떤 경험을 느낄 수 있을까요? 이런 부분을 항상 고민하셔야 되고, 그런 부분이 잘 진행돼야 여러분들의 상품을 명확하게 판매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린 것을 떠나서 고객들에게 어떤 경험을 전달해 줄 수 있을지도 고민을 해봐야 돼요. 그리고 나는 어떤 스토리를 만들어서 고객을 매료되게 할 것인가, 즉 설득되게 할 것인가를 고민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지금 이 화면 보이시나요? 이게 뭔가 라고 물어보니까 누구는 그 프라푸치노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도 그냥 밀크쉐이크를 검색하면서 나오길래 이거를 넣어놨는데, 이 이야기를 왜 드리냐면 어떤 한 매장에서 밀크쉐이크 판매율이 높았대요. 그래서 그 매장에서 이 밀크쉐이크가 과연 시간대가 언제 잘 팔리나 조사를 해봤더니, 설문을 해봤더니요, 아침 아홉 시 정도에 제일 많이 팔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것을 구매한 대상들에게 물어봤어요. 이걸 왜 구매했는지. 그러니까 이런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나는 장시간 운전을 하는 업을 하고 있는 사람인데 어, 뭐 햄버거 같은 걸 먹으면 핸들이 더러워지고, 그리고 그런 거를 먹게 됐을 때 허기도 쉽게 온다. 근데 이 밀크쉐이크를 먹으면 천천히 먹을 수도 있고, 그리고 핸들도 더러워지지 않아서 나는 이 밀크쉐이크를 찾아 먹는다. 여러분들 이거를 자비론이라고 하는데요. 그러니까 고객이 겪고 있는 장애물에 대해서 인지를 하고 당신이 제시하는 솔루션이 문제에 대한 해결책을 제시하는가, 뭐 이런 것들에 대한 건데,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거랑 거의 내용이 비슷하죠. 그러니까 마케팅은 본질이 같다는 겁니다. 어쨌든 본론으로 돌아와서 그 사람들이 그 밀크쉐이크를 산 게 아니라 고용했다고 이야기해요. 이 자비론에서는. 그러니까 뭐냐, 사람들이 그 밀크쉐이크를 아침 시간에 고용을 한 거죠. 그러니까 밀크쉐이크는 열일을 한 거예요. 왜냐? 그 사람들이 핸들이 더러워지는 걸 방지했고 그 사람들의 허기가 빨리 생기는 거를 방지해 준 거죠. 그래서 그 사람, 그 밀크쉐이크는 고용된 것이다. 그게 바로 마케팅 잡이론입니다. 여러분들이 판매하는 상품이 고객들로 하여금 어떤 경험을 느낄 수 있으며 고객들의 어떤 문제들을 해결해 줌과 동시에 고객들에게 어떻게 고용되는지를 꼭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그대로 고객들의 장애물, 그리고 문제 해결, 그리고 고객들의 경험, 스토리, 그리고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그 사람들에게 이게 어떻게 고용되는지를 우리는 항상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그런 거를 명확하게 생각하고 어떤 상품을 판매할 때, 그리고 어떤 것을 기획할 때 이런 것이 그냥 본능적으로 이제 여러분들의 내면에 강하게 적용이 되어 있다면 여러분들은 상품을 판매할 때 결코 어려움을 느끼지 않을 거예요. 예를 들어서 저는 제 아침이 스타벅스에게 고용된 거죠. 그래서 저는 매번 아침에 스타벅스에 들려서 커피도 마시고 그런 시간을 보내는 거고, 그리고 그렇게 내는 지불하는 돈들을 전혀 아깝게 생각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마케팅에 대한 이론을 간단하게 살펴봤는데요. 이것을 잘 해내는 사람은 무엇이든 팔 수 있는 사람이 될 거고요. 아니요, 살 수밖에 없도록 만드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그런데 마케팅에 대한 부분을 깊게 생각하지 않고 그냥 단순히 난 영업을 하고 있어. 그리고 어떻게 해야 사람이 잘 구매할 수 있을지, 어떻게 하면 구매하게끔 만들 수 있을지를 고민하지 않는 사람들은 상품 판매하는 것이 부진할 수밖에 없습니다. 상품을 떠나서 어떤 사업을 하더라도 그 사업체가 성장률이 더딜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어쩌보면 이제 필수로 마케팅에 대한 개념을 이해하고 잘 내가 하고 있는 업에 그리고 내가 판매하는 상품에 적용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 오늘은 아침부터 출근해서 여러분들께 아침 조회하듯이 오늘 같은 말씀을 드렸는데 여러분들께서 꼭 이 부분을 명심하시고 마음에 새기시면 여러분들께서 어떤 상품을 판매하든 살 수밖에 없도록 만드는 사람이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오늘도 멋진 하루 되시고요. 건강관리 잘하시고 항상 공부에 시간을 투자하는 그런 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